유월 삼십일 마감 시장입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매 동향에 시장이 계속적으로 좀 변동성이 높았지만 개인, 기관, 금융투자들의 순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어, 코스피 지수가 장막판에 또 상승 마감에 성공을 했습니다. 오늘 뭐 전체적으로 시장의 주도주라든가 뭐 특징주, 테마주가 형성이 되지 않았어요. 뭐 실적이 괜찮아 보이는 화장품 종목들, 그리고 오늘 장중에 이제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 테마주들 말 그대로 뉴스 이슈와 그리고 이 분기 실적을 앞두고 실적주들에 대해서 반응이 크게 나왔습니다. 저는 하반기에는 전력설비, 화장품이 무조건적으로 시장을 어, 주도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실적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어, 매출이 어디서 나오는지가 중요한데 화장품은 유럽에서, 어, 그리고 전력설비 같은 경우에는 북미 쪽 매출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 어, 삼 분기 구간 때가 여러분들 여름 휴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래대금이 약해지고, 어, 투자 심리가 많이 좀 다운되는 구 구간대에서 선방이 가능한 업종들이 전력설비나 좀 화장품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또 우리 금요일날 화장품 종목 사기도 했는데, 자, 아무튼 뭐 상반기 마무리 굉장히 나쁘지 않았고 하반기에도 이런 좋은 테마주들 계속적으로 포트폴리오에 넣어가면서 잘 마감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봉단 십이 기 같은 경우에는 삼월부터 유월까지 매매를 진행했고, 어, 모든 매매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어, 수익 종목, 손절 종목들 다, 어, 이렇게 올려드렸고, 요 내용들이 매일매일 제가 매매일지에 쓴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은 될 것 같다. 항상 팩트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게 마감했고, 어, 하반기에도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뭐 상호관세 부담이 있긴 하지만은 결국 하나, 하나 두 개 국가들이 관세 협상을 하고 있다는 점들, 그리고, 어, 정부가 미국 알래스카 엘엔지 참여에 대한 관심도 보여줬다. 그리고 정부가 또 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짜리 소비 쿠폰을 칠월에 집행하면서 상법 개정까지 원 플러스 원으로 한다. 여기에 부동산 규제까지 한다. 이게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주식시장에 대한 투심은 여전히 유효하다. 요것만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 대신에 종목이 굉장히 선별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종목 선별을 잘해야 된다. 요게 좀 중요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종목 브리핑 올려드리면서 아닌 종목은 손절하셔라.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게 어차피 그 종목들은 시장에서 순환매가 들어오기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실제로 일단은 실적 기반, 그리고 정부 정책의 수혜주들, 요 종목들 위주로 특히 실적의 그 정책을 녹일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그래서 그래서 전력설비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전력설비는 원전도 엮을 수 있고 신재생, 태양광, 풍력도 엮을 수가 있고 다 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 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오늘 나쁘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아쉬웠지, 아쉬웠다. 그래도 오늘 제가 장전시장에 여러분들 어 이제 유월 달이 끝나면서 이제 반기가 끝나고 월이 끝나는 달입니다. 오늘 뭐 선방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선방했다고 보고 있고, 뭐 나머지 뭐 수출 관련해서 좀 부담스럽지만은 결국 이런 것들을 돌리려면 뭐가 필요하다? 관세 협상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세 협상을 할 때 우리나라가 줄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여러분들 잘 자세히 생각해 보세요. 줄 수 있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뭘 봐야 된다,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줄 수 있는 거, 미트박스, 예, 그리고 알래스카 관련 테마주들 뭐 몇 번이나 제가 올려드렸죠. 그런 종목들은 이제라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 아, 단순하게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미국이랑 우리랑 관세 협상할 때 뭐 서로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나라가 줄 게 없어. 줄 게 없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지금 어, 좀 머리가 아플 겁니다. 잘 헤쳐내기를 좀 기대해야겠죠. 자, 바닥 보이는 지방재정 소비쿠폰 감당 못하는데, 예, 원래 그래요. 감당 못하는데 어쩌겠어요. 정부랑 대통령이 하겠다고 하는데 네, 해야죠. 자, 그리고 오늘 외국인 투자들이 무려 사 거래 연속 순매도가 나오게 되면서 어, 이거 오월달 넘어서 기록입니다. 기록을 썼는데 그럼에도 지수는 어느 정도 받쳐줬다. 어, 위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기관 금융투자들이 여러분들 정부가 코스피 오천 간다고 지금 벼르고 있는데 여기서 투매를 한다? 요거 찍히거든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쉽진 않겠지만은 칠월까지는 좀 배에 힘주고 버텨보자. 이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상, 장중에 상승 흐름이 나, 나, 나왔듯이 최근에 기업인 출신들이 어, 장관직에 많이 임명되고 있는 거는 좋은 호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코스피는 동양철강, 티와이홀딩스 우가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거래대금이 계속적으로 좀 약한 모습들이 좀 악재죠. 시장 자체에 어, 메리트가 없어요. 코스닥의 메리트가 뭐냐 했을 때는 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웬만해서 여러분들도 코스닥 종목들보다는 코스피 업종도 위주로 지금 계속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조금 더 수익률을 높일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어, 싶고요. 그리고 오늘 제약바이오 관련 테마주도 뭐 수출액이 좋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도 기술 이전 해가지고 막 때려 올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솔직히 백 개가 넘는, 백 개가 뭐야, 몇백 개인데 코스닥에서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섹터 비, 비중 제일 큰 거 아시죠? 근데 <laughs> 이거밖에 없어. 더 수출해야 돼요. 더 수출해야 된다. 오늘 상한가 네 개 나왔는데 거래대금이 다 없어요, 여러분들. 네, 오늘 좀 황당한 거래대금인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닥 종목들 상한가 보세요, 여러분들. 거래대금. 네, 거래량이 굉장히 없는 주식들이기 때문에 아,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잡기가 좀 힘들다. 그래도 내일 한번 상한가 도전해볼까요? <laughs> 네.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 테마주들, 아, 동양철강 드디어 상한가를 갔네요. 네, 그리고 강관 관련 테마주들, 이 철강 중간에 비어있는 요 테마, 요거 천사백 킬로미터를 이어나, 이어가야 되기 때문에 많이 필요하거든요. 어, 저는 좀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십 년짜리, 오 년짜리는 대규모 사업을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생각해보시면 이명박 대통령 그 정권 때 그 사대강 사업 한 이후로는 토목 사업을 안 해. 토목 사업을 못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안 해요. 안 하는 것도 있고 못 하는 것도 있어요. 이런 대규모 사업을 좀 해야지 시장에서 좀, 어, 좀 활발하게 좀 이런 것들이 좀 흘러갈 텐데 좀 빨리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 너무 좋다. 다만 오늘 열받았죠. 잉그루드랩이 더 많이 가서 굉장히 열받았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네, 시간 내에서도 전력 설비 관련 테마주도 계속 좋습니다. 네, 계속 좋다는 점들까지 좀 말씀드리면서, 어, 주도주가 지금은 당장에 나올 수가 없는 시장입니다. 결국 실적이 지금, 어, 다가왔거든요. 팔월 십오일까지 실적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업들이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여름 휴가 기간 이런 거 다 치면은 얼마 안 남았다. 그래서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는 뭐 스테이블코인 관련주 이런 것도 보면은 역시 실적이 안 받쳐주는 종목들은 올라간 다음에 네, 크게 알아간다는 점들을 다시 한번 더 좀 어, 체크하시고요. 그래서, 어, 하반기에는, 어, 또 상반기에 했던 실수들 계속 보완 수정하면서 또 우리, 어, 수익 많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양봉단 내일부터 또 모집할 거고요. 항상 여러분들, 어, 매매일지 보시면서 또 오늘, 그리고 제가 브리핑방에 오늘 종목 진짜 많이 올려드렸죠. 신호 브리핑방에 올려드렸는데 그거 한번 확인하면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 가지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